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천축자모보 마흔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 샤자가 되겠습니다. S자 위에 악센트가 있는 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샤자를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쓰는 샤입니다. 많이 보셨을 것이고요. 또 비슷하게 이체자로 이렇게 써지는 샤도 있습니다. 예전에 처음에 공부했을 때 왜 알파벳 표기는 같은데 글자가 왜 다른가 하고 처음에 몰랐을 때 막 의문을 품으면서 공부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체자의 문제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렇긴 해도 이 원전에, 원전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체자를 좀 보기가 알 수가 있는 것이고, 현대의 책들을 보면은 이체자를 잘 기록해 주지 않기 때문에 이체자를 좀 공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원전을 많이 보셔서 이 안목을 좀 넓히시면은 이 문자를 보는 그 수준들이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자, 이 천축 자모보를 보는 이 중요한 문자, 이 티베 문자입니다. 그래서 티베 문자로 이 샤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란찰자의 문자에서는 이렇게 샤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아름다운 이 란차자를 잘 봐주시고요. 이 만주 문자에서는 이제 이렇게 글자가 써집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윗부분이 상당히 좀 독특하죠. 여기 써져 있는 윗부분을 항상 잘 봐주시고요. 어, 이 보통 이제 글자가 잘 보면은 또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도 써집니다. 그래서 이어져서 이렇게 써지고 또 살짝 이렇게 띄어진 것처럼 이렇게, 이렇게 써지는 것도 필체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봐줘서 S자 위에 점이 붙은 샤의 음가를 잘 생각을 해주시고요. 이 범어를 나타내기 위한 몽골 문자, 이 알리갈리 기법으로 문자는 이렇게 써집니다. 그래서 이 만주 문자와 좀 비슷하면서도 여기 점이 두 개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제 문자를 보면서 그 특징들을 잘 외워두면은 이제 우리가 문자를 하나하나씩 터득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우리가 이제 그런 기법들을 익혀야만이 이 천축자모보에서 기본을 닦은 다음에 동문운통의 그런 규칙들을 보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사차벽 대장전주에 있는 작품들을 또 이 현대 학자들이 풀어놓은 그 알파벳 표기를 더불어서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충분히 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힘을 내시고요. 한자로는 이렇게 이 사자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모래사자죠. 그리고 이렇게 이 반절법으로는 사와 아의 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샤에 가깝게 읽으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정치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샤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바르투 문자로 보면은 샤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아름다운 이 란찰자의 현대 문자인 란자나 문자입니다. 이 종자의 작품처럼 바르투 문자와 이 란자나 문자, 란찰자는 이 종자집의 작품처럼 글씨가 아름다운 게 특징입니다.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이 파스파 문자의 샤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천축자원의 글자체입니다. 송나라 유정선생님께서 쓰신 이 천축자원의 글자체는 이렇게 샤가 써지고요. 한자가 이렇게 설자로 써진 게 또 특징입니다. 그래서 잘 비교해 주시고요. 우리의 진언집에서는 이제 이렇게 샤자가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샤의 거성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사자는 또 예전 발음을 보면은 샤로 우리가 읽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좀 발음이 비슷하다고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이렇게 이 사로 우리 말로 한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